네, 안녕하십니까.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오늘 첫 기념비적인 일반 시사회의 처음인데 여러분들께서 오늘 재미있게 봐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가능하시다면 N차 관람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정말 오늘 처음으로 저희 영화를 봐주실 소중한 분들이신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기도 하고 또 뒤에는 또 잔잔한 가족 간의 어떤 따뜻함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또 한정미가 나오는, 진짜 한정미가 나오는 부분은 마음껏 자신 있게 좀 놀려주시고 웃어주세요. <laughs> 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 역을 맡은 이주명입니다. 네, 저는 영화가 처음인데요. 그래서 무대 인사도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너무 설레고요. 제가 한눈에 다 담아가고 싶어요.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찍었고 재밌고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영화니까 꼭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N차 관람하면 뭐 더 좋고요. <laughs> 인스타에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우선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나름 연기 변신을 해봤는데 너무 밉지만 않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 영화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아가시는 길 빗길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정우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 영화가 7월 31일 개봉인데 이렇게 일찍이 저희 영화를 보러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딱 5년 전 7월 31일 날 엑시트를 개봉했었거든요. 그래서 좋은 느낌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도움이 좀 필요하고요. 주위 입소문 많이 많이 좀 내주시고, 그리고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N차 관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사실 같이 저희 영화에 나오는 또 많은 배우분들 중에 한 분이 같이 오시기로 했는데 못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 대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오셨어요? 아, 오셨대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재밌게 봐주세요.
네. <laughs> 네, 그러면 파일럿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이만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